하는 사회연대 경제의 개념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한국 사회, 우리 사회적 경제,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 그런 실천 방향에 대해서 한 4가지 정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왜 지금 사회연대 경제인가? 보통 이제 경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주로 뭐 성장률, GDP, 뭐 실적들 이런 숫자를 떠올리죠. 2008년 금융위기와 코로나19를 지나면서 경제는 성장을 했지만 저희들의 삶은 많이 불안해졌습니다. 자세히 좀 들여다보면 불평등의 구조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불평등이 한 사회 현상으로 아주 구조적인 문제로 고착화되었다는 문제가 있고, 또 기후위기가 이제 일상이 되고 전 세계가 그 지속 가능성에 대한 의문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제 성장과 환경 보호라는 그런 균형에 필요한 어떤 기점에 와 있게 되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저희가 지역 쇠퇴와 맞물려서 지역 공동체가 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역 기반의 경제 활동의 중요성이 증대되고 있고, 그 순환 경제, 지역 순환 경제 모델이 필요해지고 있다. 그리고 이제 국제기구들도 대부분 이제 사회연대 경제를 주목하고 있고, 그것이 한 정책이나 국가나 정부의 어떤 정책적인 측면이 아니라 이제 전 세계적으로 그런 문제의식에 도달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우리가 이제 사회적 경제가 그러면 어떻게 되었는지는 이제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사회적 경제의 출발은 19세기의 그 산업화 시기에 그 자본주의가 빠르게 성장했지만 노동자들의 삶이 불안정해지는 그 시점에 자발적인 결사체로서 협동조합이나 상호조합, 공제조합 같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생존과 노동자의 생존과 권리를 위한 자구책의 하나의 대응 방법이었지만 이것이 이제 점차적으로 자리를 잡아 유럽으로 중심으로 제도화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사회적 경제의 핵심 가치는 아시는 바처럼 사람을 중심에 두는 경제입니다. 그래서 소유보다는 공동의 필요, 충족을 우선하고 있죠. 그리고 민주적인 의사결정과 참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체의 지속 가능성을 추구하는 그런 이제 사회적 경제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의 그러면 사회적 경제는 어떠했느냐? 아시는 것처럼 2000년대 이후에 이제 제도화를 통해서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2007년 사회적 기업 육성법과 그다음에 협동조합 기본법을 통해서 법적 기반을 통한 양적 확대가 이루어졌지만 질적 성장 그리고 자생적 생태계 구축이라는 그런 새로운 과제에 직면해 있기도 합니다. 그럼 이제 저희가 또 하나의 축인 연대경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연대경제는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직의 어떤 형태나 시스템보다 관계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래서 법적 지위보다는 어떤 관계를 만들어내는가를 주요 핵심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뢰와 협력의 기반의 경제 활동을 강조하고 있고 사회적 관계의 질적 향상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활동은 단순한 이윤의 추구를 넘어서는 신뢰를 만들고 협력을 구축해가는 과정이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연대경제에서는 사회적 가치와 경제적 가치의 균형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공동체 전체를 경제활동을 통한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지역 기반한 경제순환 모델을 구축하려 하죠. 이것을 통해서 이제 공동체가 회복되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사회연대 경제란 과연 무엇인가? 쉽게 말씀드리면 사회적 경제 플러스 연대 경제입니다. 그래서 사회적 경제와 연대 경제 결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사회적 경제는 협동조합이나 사회적 기업 등 제도화된 조직 형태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연대 경제는 관계와 협력 중심의 경제 활동을 중시하는 그런 철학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결합으로 추구하는 바가 제도적 안정성을 갖고 또 관계 중심의 가치를 동시에 추구할 수 있는, 그래서 법적 형태보다 어떤 관계를 만들어내고 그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그런 쪽에서 생각하면 두 가지가 가지는 한계와 또 추구하는 바를 잘 결합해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형태인 거죠.
그래서 다시 말하면 지속 가능한 조직, 안정적인 법적 제도적 기반을 확보하고 살아있는 연대, 실질적인 관계와 협력의 형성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속 가능한 조직은 사회적 경제의 조직을 말하는 것이고, 살아있는 연대는 연대 경제가 추구하는 그런 바인 거죠. 그래서 지속 가능한 조직과 살아있는 연대, 이것이 바로 사회연대 경제의 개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연대 경제의 핵심은 관계 중심의 경제 패러다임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국제사회에서도 사회연대 경제를 채택하고 있는데요. 유엔은 이미 2023년 총회에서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설정을 했고, 그 목표 달성의 핵심 수단으로 사회연대 경제를 공식 결의했습니다. 또 ILO와 또 OECD에서도 사회연대 경제가 다양한 복합적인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의 중심 대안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면 사회연대 경제로 생각을 하느냐 하면 복합적인 문제 해결에 아주 좋은 대안이라서입니다. 지금의 사회 문제는 하나의 정책이나 또 정부의 어떤 기조 하나 자체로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닌 아주 복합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빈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회연대 경제는 소득 창출, 부의 재분배를 동시에 추구할 수 있고, 또 취약계층의 경제적 참여, 기회 확대, 그것을 통한 빈곤 감소, 이런 것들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돌봄에 대한 대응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기후 위기에 대한 대응도 마찬가지고 지역 소멸 방지에 대한 것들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경제와 연대 경제, 공동체를 중심으로 하고 관계를 중심으로 하는 그런 이제 개념으로 우리가 사회 지역에서 만들어지는 또 세계적으로 만들어지는 다양한 복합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제안하고자 하는 이제 네 가지의 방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 사회를 위한 사회연대 경제가 그럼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 것인가? 첫째는 공동체 부형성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한국 사회적 경제는 2000년 이후에 양적으로는 성장을 해서 팽배했지만 정부 지원에 대한 의존성이 높아져서 연대가 약해지는 한계를 보여왔죠. 이 공동체부 형성은 지역 내의 자원을 외부로 유출하지 않고 지역 안에서 순환하도록 만드는 구조적인 접근법입니다.
그래서 지역 내의 자원과 부가 외부로 유출되지 않는 지역 내에서 순환하는 구조. 그래서 개별 기업 지원이 아닌 지역 전체 경제 생태계 전체의 변화를 추구할 수 있는 건데, 이것에 예를 들어서 지역 앵커 기관을 활용하는 그리고 진보적 조달 정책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말씀드리자면 지역의 대학이나 병원이나 정부의 어떤 기관들이 있을 때 그 지역 내의 구매력을 가진 그런 기관들이 그 구매력을 지역 내의 사회연대 경제 조직으로 연결지어서 그 구매력을 가지고 자원을 그 지역 내로 제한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제 진보적 조달 정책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영국의 프레스턴 사례에서도 볼 수 있듯이 그런 공공기관의 지역 내 구매 전환을 통해서 그 자원이 지역 내에서 순환함을 통해서 지역 내의 공동체의 부를 형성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또 하나는 그 사회적 금융과 지역의 사회적 금융과 관계제에 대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사회적 경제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는 우리가 금융을 떼어놓을 수가 없고, 그래서 적합한 금융 시스템이 필수적인데, 이것이 지금 사회적 금융 자체가 경제적 가치와 사회적 가치를 동시에 추구해야 하는데, 그 중에서도 이 연대경제가 중시하는 관계제의 개념을 우리가 도입하고 판단하는데, 금융에서 판단하는데 기준을 삼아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기존 금융은 얼마를 벌었는가, 돈을 얼마나 벌었나, 뭐 수입과 지출과 이런 것들을 따지지만, 관계제를 중심으로 하는 그 연대경제의 개념에서는 어떤 관계가 만들어졌는가에 대한 평가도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연대경제가 중시하는 관계 중심의 개념, 관계제라는 그런 개념이 이 금융, 사회적 금융을 판단하는데, 가치를 판단하는데 평가가 들어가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역 공동체의 신뢰자본 증가를 핵심 지표로 설정해야 한다. 그래서 관계제 중심의 평가가 첨부돼야 한다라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지역 화폐가 지역의 공공서비스와 결합이 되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보통 지역화폐가, 사람들이 지역화폐가 좋다는 건 알지만 보통 지역화폐 그러면 별로 쓸데가 없어 라는 이제 이야기들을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이것은 이제 단순한 소비 촉진 도구로만 우리가 지역화폐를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고요. 이것을 지역 내의 다양한 공공서비스와 결합을 시키면 돌봄, 에너지, 주거 이런 등 필수 그 공공서비스와 지역화폐를 연계하면 공공서비스 이용 시 지역화폐 활용이 가능한 시스템을 구축해서 그 공공서비스와 연결을 시키면 지역 내의 필수 서비스에 대한 접근성이 향상이 되고 또 공공서비스의 지역 내의 순환이 더 촉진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역 공헌 활동에 대한 참여 보상 장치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보상 수단으로 지역 화폐 활용이 좋겠다. 그래서 자원봉사나 돌봄 활동, 환경보호 등 이런 사회 가치나 지역에 대한 시민 참여를 촉진하는 인센티브로서의 참여 보상 시스템, 그것이 지역화폐로 연결되면 좋겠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지역 순환 모델이 완성이 되겠죠. 생산, 소비, 재투자라는 그 지역 내의 순환 구조가 구축이 될 것이고, 또 지역 자원이 외부 유출이 안 되고 지역 내로 돌아가는 그런 이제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질 것이고, 또 이것을 통해서 다양한 경제 주체들 간의 협력 네트워크가 형성이 될 것이고, 그러면 이제 지역 경제의 자립성, 또 회복력 강화, 결국은 공동체의 사회적 자본이 축적되는 이런 이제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질 것이다 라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제가 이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기본소득과 더불어 참여소득이 있으면 좋겠다. 이 참여소득의 개념은 아무 조건 없이 그냥 주는 것이 아니고 멤버십이라서 주는 기본소득과는 좀 다르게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활동에 대한 보상 체계입니다. 그래서 시민의 사회 참여를 경제적으로 인정하는 방식인데요. 당신의 참여는 가치 있다 라는 이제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전적 보상을 넘어선 사회적으로 그 사람이 그 지역 공동체나 지역의 사회적 자본에 기여하는 바를 그 사회가 인정해주는 그런 인정 체계입니다. 그것을 이제 참여소득이라고 보는 거고요. 이것을 통해서 이제 시민의 자발적인 참여와 또는 책임을 강조하는 그런 결사체로서 자발적인 그리고 호혜성이 가미된 그런 인정 체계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회적 유용성에 기반한 새로운 가치 체계를 구축할 수 있겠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것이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새로운 하나의 사회 계약으로서 그래서 시민이 수혜자로서 그런 수동적인 자가 아니라 능동적인 주체로서 지역의 문제와 지역의 국가와 시민 간의 일방적 관계가 아닌 호혜적 관계가 구축되고 지역 문제 해결에 있어서 시민이 직접 참여하고 또 그 결과를 함께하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가는, 그래서 참여에 대한 사회적 책임과 보상이 균형을 맞추게 되고 공동체 회복과 시민 주체성 강화에도 효과가 있을 거다.
이것이 결국은 사회적 신뢰와 연대 강화의 기반이 될 것이고 저희가 추구하고자 하는 또 지금 이재명 정부가 나아가고자 하는 사회 연대 경제의 아주 핵심적인 중추적인 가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회연대 경제는 사실은 어떤 정책이나 이렇게 대안이나 이런 것들이라기보다는 새로운 사회 계약의 하나의 제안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패러다임 전환으로서의 사회연대 경제는 대안적 경제 모델이기는 하지만 경제 성장과 관계를 중심으로 한다는 그런 재정의로서 개인의 이익 또는 공동체의 이익을 조화롭게 해결해 나가는 좋은 방법이다. 그래서 이 지속 가능한 사회를 위한 하나의 실천 전략으로서 우리가 지역 기반의 자생적 생태계를 구축해야 하는데 이 사회연대 경제가 그것을 가능하게 할 것이고 시민 참여로 말미암아 문제를 해결하는 어떻게 보면 본질적인 그런 사회연대 경제의 핵심적인 것이 이루어질 수 있고 더욱 중요한 것은 지금 이제 사회 문제나 뭐 청년 문제나 모든 것들이 이제는 한 개인의 영역을 넘어서는 공동체 전체가 바라다 봐야 되는, 그래서 관계가 더 중요해지는, 네트워킹이 더 중요해지는 시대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관계제에 대한 연구나 이런 중심의 평가를 하는 그런 이런 관계제의 가치를 평가하는 그런 체계, 그런 어떤 지표, 이런 것들이 더 필요할 것이고 이것이 결국은 그동안의 사회적 경제가 가지고 있는 한계, 또 연대 경제가 가지고 있던 한계를 아주 적절하게 잘 조화롭게 해서 저희 사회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복합적인 사회 문제나 또 우리 삶에 스스로 우리들이 지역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직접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제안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회적 금융, 지역화폐, 참여소득 이런 것들이 유기적으로 결합한 사회연대 경제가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될 방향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광진 사회적 경제 네트워크의 역할과 비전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발제하시는 우리 이사장님께서 더 실천적이고 혁신적인 이야기들을 하시겠지만, 그래서 여기에 모인 우리가 지역의 그 네트워크 그 역량, 지금 다양한 시민사회나 또 사회적 경제나 마을 공동체나 그 외에 여러 지역에 계시는 시민단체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모이셨는데, 우리 스스로가 이렇게 서로 연대하고 함께하는 이런 것을 통해서 저희 광진의 앞으로의 더 나은 삶을 이끌어가는 주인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